여러분 안녕하세요, 쏘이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어, 여러분들과 저번 영상에 이어서 제가 과연 부동산을 매매했을지 안 했을지 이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이제 집으로 가면서 그런 생각을 했었죠. 왜 나는 지금 아파트 매매를 하고 싶은가. 저는 계속 청약 같은 것도 계속 넣었지만 실패를 했었고, 그리고 몰타랑 스페인이랑 이렇게 좀 여행을 다니면서 그때 좀 정착에 대한 욕구가 정말 많이 생겼었어요. 에어비앤비를 주로 묵었었는데 남의 집이잖아요. 남의 집에 이렇게 얹혀 사는 거를 계속 한 몇 달 정도 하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어 나도 내 집이 있고 싶다 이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된 것 같아요. 저는 내 집 없는 서러움을 느껴본 적은 없어요. 당연히 어리고 어, 부모님이 사시고 시-, 있는 집이 있고 하니까 그런 내 집 없는 서러움을 느낀 적은 없지만 여행을 통해서 좀 간접적으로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물론 내가 여행 유튜버고 정말 많은 곳을 여행을 하긴 하지만 이 계속 돌아다니는 삶의 끝에는 언젠가는 정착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살까 말까, 살까 말까 이런 것들을 계속 고민을 했었는데 당시에는 주식 계좌에 많은 돈이 들어가 있었고 그냥 굳이 뭐 집을 사냐, 아직 이십 대인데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음, 그때 이제 집을 가면서 아, 이때는 무조건 행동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그냥 사야겠다. 그리고 이게 약간 다음 주에 출국하는 그런 일정이 있었다 보니까 데드라인이 있다는 것 자체가 사람을 굉장히 행동하게 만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다음 주에 출국이니까 이번 주 안에 무조건 계약을 성사해보자 이런 마음을 좀 먹게 되더, 되더라고요. 이제 부모님과의 충분히, 충분한 상의도 했었어야 되는데 저는 뭐 거의 통보식으로 했었죠. 그래서 이제 집을 사야겠다 이런 마음을 먹고 이제 집에 도착해서 그 소장님께 전화를 걸었어요. 안녕하세요. 어, 저 아까 집 본 사람인데 제가 이 집을 살게요. 사고 싶어요. 사고 싶은데 제가 잔금일자나 이런 것들은 좀 맞춰드릴 테니까 어, 계약도 최대한 빨리 해드릴 테니까 좀 싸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 좀 매매가 할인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? 이렇게 좀 물어봤어요. 아무리 요즘에 이제 매도자 우위 시장이라고는 하지만 뭔가 그냥 던져보고 싶기라도 하더라고요. 보통은 다 그렇게 할인을 해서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얘기를 했죠. 알아보시겠대요. 알아보시겠다고 했는데 저는 한 천만 원 이상 깎아주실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천만 원 이상 깎아주시진 않더라고요. 어쨌든 그래도 한 몇백 정도는 깎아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그 몇백 정도 깎아준 상태에서 계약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원래는 주담대나 이런 대출들을 풀로 이제 딱 끌어모아서 실거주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긴 했는데 제가 그게 좀 후회가 돼요. 제가 그때 당시에는 대출을 이렇게 심사를 받을 시간도 없었고 저는 여행을 많이 다, 다니다 보니까 당장 그 집에 이사를 가서 실거주를 해야 될 이유를 못 찾았었어요. 그래가지고 전세끼고매매를 한 다음에 이 년 후쯤에 들어가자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전세끼고매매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. 총 투자금의 경우에는 저는 한 이억 정도를 생각을 했는데 일억대로 가능하게 됐어요. 그리고 수도권이었어요. 제가 이 집을 되게 매력적이라고 느꼈던 이유가 저는 원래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 분당이에요. 분당에서 거의 한 이십 년을 살았었고 분당 집을 사고 싶은데 분당 집은 제가 너, 너, 거들떠도 못 보는 정말 넘볼 수가 없는 곳이더라고요. 너무너무 비싸고 전세끼고매매로 살 수도 없는 곳이었고 그래서 저는 다른 지역으로 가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저는 실거주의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투자의 목적이었으면 지방도 봤을 것 같은데 저는 내가 거기에 거주하게 된다면 어떤 집을 고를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항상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의 기준은 강남이나 이런 서울의 어떤 중심지에 한 시간 이내에 갈 수 있는가? 그러니까 분당과 좀 비슷한 조건이길 바랬어요. 그리고 역세권, 역세권, 초역세권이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이 항상 있었고 그리고 저는 이십 대다 보니까 주변에 뭔가 상권도 잘 되어 있고 그런 곳이기를 좀 원했어요. 이 세 가지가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것이었거든요. 근데 제가 봤던 그 지역의 경우에는 삼십 초 정도 뛰어가면 바로 지하철역에 진입을 할 수 있는 정도의 초역세권이었고 한 시간 이내는 충분히 가지만 삼십 분 이내까지는 못 가더라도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면은 강남에 충분히 진입할 수 있는 거리였고요. 제가 사는 집의 맞은편에 이렇게 로데오 거리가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상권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, 그래서 저도 친구들이랑 놀러 가면은 거기서 이렇게 만나서 막 수다도 떨-, 떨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그런 지역이었어요. 그리고 이건 정말 개인적인 건데 제가 분당 살잖아요. 근데 제가 매매한 그 집에서 분당까지 가는 버스가 한 번에 있었어요. 그런 것도 너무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내가 원하는 그 세 가지만 맞으니까 일단 지르자 이렇게 하고 그 아파트를 이제 사게 됩니다. 어, 이게 아무래도 주인 전세다 보니까 좀 매매가가 높게 책정이 됐지만 그래도 아, 내 집이 생기는구나 하면서 이제 내 집을 사게 됐어요. 일억대의 자금을 투입해서. 지금이야 이제 등기도 다 친 상태고 시간이 좀 흐른 상태에서 보니까 어, 안정감도 들고 아, 내 집이 있구나 이런 행복감이 있었는데 저는 어, 처음에 집을 내 집이 딱 생겼을 때는 기분이 좋다기보다는 엄청나게 우울했다고 해야 될까요? 우울하고 약간 현타도 왔었고 이게 남들도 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꼭대기에서 샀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되게 높은 신고가를 딱 찍고 그 상태에서 집을 샀기 때문에 괜히 내가 호구였던 건 아니었을까? 내 판단이 옳아, 옳아, 옳았을까? 그리고 이십 대 내 집 마련을 한 친구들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. 그래서 혼자 되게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이런 얘기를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을 사람도 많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무력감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돈을 모아가는 입장에서 집이 없는 친구들한테 내가 지금 집이 있는 상태에서 나의 이야기를 아, 이런 부분들이 힘들어라고 말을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사치일 거라고 생각을 했고 이런 부분들을 공감해줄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어, 저는 결국에는 이십 대에 내 집 마련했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시간을 벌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물론 하락장이 올 수도 있겠죠. 그런 얘기 있잖아요. 이십 대가 이제 영끌해가지고 집 사면은 그때부터 하락 시작된다고. <laughs> 저도 걱정돼요. 저도 걱정되고 저도 너무 평범한 이십 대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걱정되지만 그래도 저는 그 정착에 대한 욕구 그리고 내 집 마련에 대한 욕구가 음, 이번 해부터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고 이걸 언젠가 행동을 해야겠다고 좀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이제 고등학교 친구가 있는데 그때 한 삼 년 전쯤 친구가 이제 집을 하나 매매를 하고 삼 년이 지나서 그 친구와 나의 위치를 보니까 정말 많이 달라져 있더라고요. 그 친구는 이렇게 자산의 규모가 엄청 올라갔고 저는 물론 저의 자산도 늘어나긴 했죠. 근데 저는 일을 해서 열심히 해가지고 올라간 건데 어, 이 친구는 부동산의 그 자산 증식도 경험을 한 친구인 거잖아요. 이게 정말 차이가 크구나. <laughs> 이거를 제 바로 옆에 있는 친구를 보면서 느끼게 되다 보니까 집을 더 안 살 이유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저는 더더욱 무주택자였기 때문에 이런 뭐 투자적인 관점을 빼서라도 그냥 내 집 하나 있는 거 자체가 되게 의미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이번에 집을 매매한 게 이 집을 사서 엄청나게 부자가 될 거야, 이거를 이제 어떻게 팔고 어떻게 해서 막 부자가 돼야지 이런 마음으로 집을 산 건 절대 아니고요. 그냥 정말 정말 순전히 어, 주거의 목적, 내가 박순이기 때문에 서울이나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으면서 그냥 맘 편히 살 수 있는 살기 좋은 곳, 이런 거에 정말 초점을 두다 보니까 그냥 집을 탁 매매를 하게 됐는데 어, 제가 그 지역에 대해서 아예 모르는 것도 아니고 친구들을 만나면서 이렇게 자주 갔던 지역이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지 조금 더 매매를 좀 빨리 결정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일억대로 매매를 한 거잖아요. 제가 이제 매매한 평수가 한 십구 평 정도 돼요. 그러니까 한, 한 명에서 두 명? 신혼부부가 살기에 딱 좋은 그 정도의 평수를 매매를 했는데 어떻게 일억대로 해요? 이억도 요즘에는 없던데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은데 잘 찾아보면은 있습니다. <laughs> 평수를 좀 줄이던가 아니면 역세권에서 좀 떨어져 있던가 이렇게 좀 자신만의 타협점을 좀 발견을 하게 된다면 내가 가진 최소의 자산으로도 충분히 부동산을 매매할 수 있는 기회는 있더라고요. 저는 되게 급하게 막 사긴 했지만 급할 필요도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멀리 떨어져서 보니까 부동산을 매매할 수 있는 기회는 도처에 널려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내 집 마련했다고 부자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했잖아요. 저는 돈을 불리는 능력은 공부를 엄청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, 어, 시작이 신호탄이 되는 게 첫 집 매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게 결국엔 내 돈이 들어가야 공부를 하게 되더라고요. 저도 부동산 공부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이게 내 돈 안 들어가면은 공부를 별로 안 하게 됩니다. <laughs> 내가 실전으로 한번 도전해보고 그 도전해본 결과들을 막 이제 과정들을 보면서 공부하는 게 훨씬 더 많고 그게 더 값질 수 있다는 거를 또 깨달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드는 생각이 제가 이 집을 사지 않았더라면 이렇게까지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고 막 책을 열심히 읽고 했을까? 이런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. 뉴스라던가 경제기사에도 되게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고 부동산 관련 책도 막 읽게 되고, 그리고 이제 아파트를 이번에 매매를 해봤으니까 이제는 다른 거, 뭐 상가 혹은 토지, 오피스텔, 빌라 이런 다양한 투자 종목들에 대해서도 앞으로도 공부해봐야겠다, 이런 거에 좀 관심을 가져야겠다, 이런 것들을 깨달은 것도 엄청 큰 수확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시국에 이렇게 끝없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을 매매했던 어, 평범한 이십 대의 이 썰을 좀 풀어보았습니다. 재밌으셨나요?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이제 무, 무주택자를 탈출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셨다면 이제 부동산 공부도 해보고 임장도 가보고 이런 것들을 좀 실천해 보시는 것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시간은 저를 기다려주지 않더라고요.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